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낮콜이 많이 없어서 다음 달부터 아, 탁송을 낮에 탁송을 같이 하는 걸로 이렇게 한번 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탁송 관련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네, 제가 손목 거치대 스트랩을 사용하는데요. 이게 맥세이프거든요. 어, 핸드폰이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딱 붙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켜고 운전을 하죠. 네. 전에는 그냥 이어폰 끼고 손님 차 내비나 아니면 손님이 틀어주신 거 아니면 내가 내비 틀고 이어폰 듣고 가면서 했었는데, 어, 이게 뭐 좀 뭐라 해야 될까, 제가 모, 모르는 길도 있잖아요. 처음 가는 길 같은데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키고, 키고 하면 손님분들께서는 핸드폰을 들고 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키고 가면은 좀 안심하시는 것 같고 저도 좀 안심스럽죠. 네. 그리고 이 저기 손님 차가 맥세이프, 아이폰 맥세이프나 뭐 이런 거 사용하시는 차가 있으면 그냥 이렇게 딱 거치가 되더라고요. 또 이렇게 거치해도 되고 저도 이렇게 거치가 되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쿠팡에서 만 원밖에 안, 하, 안 하더라고요. 제가 한 한 달 정도 사용했는데 괜찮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사이즈를 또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네, 현재 시간 네 시 삼십 분. 여기는 명일동 삼익 아파트입니다. 네, 명일역 근처고요. 근데 고덕동인 줄 알았는데 명일동이네요. 저 여기서 예, 고덕 이마트 고덕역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사리 조정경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채당이죠. 털보네 바베큐. 네, 여기 광현수산에서 어, 헬리오시티 가는 게 맞춤콜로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아, 맞춤콜 설정을 제가 잘못해가지고 헬리오시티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십칠 시 삼십구 분, 다섯 시 삼십구 분. 여기는 헬리오시티입니다. 네. 토요일이라 확실히 차가 좀 덜 막혔네요. 저 여기서 여기 가락시장 바로 나가면 가락시장이고요. 가락몰 쪽 캘리포니아 호텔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여기는 가락몰 일관이고요. 일관 여기 앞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화장실 들렸다가 여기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낮이라 콜이 별로 없죠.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사 분. 여기는 초월읍 쌍동입니다. 네, 여기가 쌍동 아이씨, 쌍동 아이씨 바로 앞이고요. <laughs> 와, 저는 여기 콜센터에서 찍어놓은 데는 여기서 한참 들어가는 걸로, 초월역 지난 걸로 나오는데 쌍동리가 여기 맞죠? 네, 저희가 쌍동 아이씨고요. 저는 여기서, 와, 경사 장난 아니다. 초월역 쪽으로 해서 어, 산일이, 산일이 지나서 그 다음에 삼리 해서 곤지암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천 중에 하나, 곤지암천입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은 곤지암 삼리, 그 다음에 곤지암역이 나오죠. 가다가 초월역도 지나가고요. 배고프네요. 제휴콜이 카카오로 올라오면 그냥 순삭이 돼버리네. 아, 여기 하천에 날파리가 날려서 쉴드를 내려야 되고요. 눈 보호를 위해서. 여기는 이제 곤지암 시내입니다. 네, 시내. 제가 대기하는 곳 여기. 아, 외국인들이 있네. 예, 헬스장. 헬스장입니다. 여기 하천변 헬스장. 여기 굴다리로 해가지고 여기 터미널 근처에 공릉동 멸치국수가 맛있습니다. 저렴하고. 네, 맛집입니다. 지금은 이제 밥 먹을 시간이니까 허기진 배를 달래야죠.
오늘 여기는 픽업비도 만 오천 원짜리죠, 저녁은. 여주니까. 뭐요? 여주 만 원, 만 원에 되는 거야.
김밥이랑 국수를 먹었는데 만 원 드리니까 이천오백 원을 거실로 주시네요. <laughs> 어, 근데 밥 먹는데 옆에 법인 기사님들이 계셨는데 한 분은 예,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 <laughs> 아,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여기, 여기 화장실에 있는 공원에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맛있습니다. 양도 많고. 아니, 어떻게 이걸 맞춤콜을 주지? 맞춤콜. 아니, 이게 맞춤콜이야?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육 분, 여기는 곤지암 리조트입니다. 네, 엘 빌리지고요. 여기가 옆에가 곤지암 골프장 같이 있는, 예, 리조트입니다. 곤지암 골프장은 평지라고 하네요. 평지. 네, 여기서도 콜이 뜨고, 여기서 곤지암 읍까지 시내까지 한 사, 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가다가 또 궁평리에서 도원이나 궁평리 쪽에서 콜이 나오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제 궁평리에서 콜이 많이 떴었는데 요즘에는 콜이 별로 잘 안 뜨는 것 같더라고요. 네, 궁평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진우리에서 뜬 건데 이걸 또 맞춤 콜을 주네요. 아, 나 진짜 뭐 가야죠. 어떻게. 덕풍동 삼 부 르네상스면은 라룰 도서관, 라룰 도서관 쪽이네요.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십오 분, 여기는 덕풍동 센트레빌 아파트입니다. 네, 풍산 센트레빌. 어, 고객분이 삼 부 르네상스로 잘못 찍으셨네요. 그리고 오다가 곤지암을 경유해가지고 한 오천 원? 오천 원 정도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네. 술이 많이 취하셨고 기분이 업되셨고 오다가 지인분 한 열 분이랑 통화를 하시, 돌아가면서 계속 통화를 하시는데, 어, 아주 되게 통화를 많이 하시는 손님이시네요. <laughs> 저 여기서 갈비도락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앞에가 어, 먹보한우, 예, 먹보한우 갈비도락입니다. 네, 로지로 원주 가는 거 구만 원짜리를 잡았는데 보니까 열 시 출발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뺐고요. 그리고 광교 가는 것도 잡았습니다. 광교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열 시 삼십오 분, 여기는 광교, 광교입니다. 광교. 네, 광교 파크자이. 아, 여기 또 처음 와보네요. 산꼭대기에 있는 아파트고요. 처음 온 것처럼 느끼는 건지, 아, 느끼는 거네요. <laughs> 길이 좀 복잡해가지고.
예, 어, 저 여기서 광교역으로 가고, 그 다음에 광교역에 콜이 없으면 카페거리로 전에 갔었는데, 요즘에, 아, 오늘 토요일이니까 토요일은 광, 저기 인계동 쪽, 예, 인계동 쪽 방향이 핫하니까, 네, 오래간만에 인계리 쪽으로 한번 훑으면서, 예, 콜이 뜨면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뻐꾸기가 오는 동네네요. 뻐꾹. 어, 여기 비쌀 것 같은데. 예, 수원 같은 용인 서천동. 서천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 팍 올라가는 걸 잡아야 되는데 약간 좀 불안하네요. 하여튼 뭐 지금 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바로 옆에서 떠가지고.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십팔 분, 여기는 기흥구 서천동입니다. 네, 서천 힐스테이트고요. 와, 힐, 네, 힐스테이트인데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한 오 분 이상 걸렸네요, 주차하는데. 어쨌든 가족분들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기분은 좋네요. 이거 토요일은 영통이 영 좋은 기억이 별로 없어가지고 토요일에 어쨌든 지금 갈 데가 여기 망포나 영통밖에 없어가지고 우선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없으면은 바로 인계동 쪽으로 콜을 잡든 뭘, 예, 이동을 하든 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오늘은 영통에 번화가에 사람 좀 있네요. 아, 이거 또 콜 고르고 있네요. 고르면 안 돼. 어? 용문면, 와, 팔만 원 용문면. 인계동으로 가다가 여기 영통에서 계속 콜이 떠가지고 <laughs> 다시 왔는데, 아, 콜이 없네요. 아, 참. 그냥 용인 가는 거라도 잡을 걸 그랬나. 그래도 길바닥에 누워있는 취객은 오래간만에 보네요. 네, 권선구 가는 거 잡았습니다. 한 시간 죽었고요. 네, 열두 시 사십팔 분 여기는 곡반정동입니다. 곡반정동 세류역 근처고요. 콜이 떠있는데, 아, 이거 올라가는 게 없네. 저 학의동 백운호수 가는 거 하나 떠 있고요. 어, 네, 저는 여기서 인계동 쪽으로 가면서 올라가는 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왕시 학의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내손동으로 가겠네요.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사 분, 여기 학의동 골드 클래스 아파트입니다. 네, 백운호수. 와, 백운호수 여기 깊숙이 들어왔네요. <laughs> 여기, 여기도 산속에서 뻐꾸기 소리가 들립니다. 뻐꾹 새소리. 네, 거의 뻐꾸기 소리 같은데. 네. 얼른 두 시 타임에 또 콜이 나오니까 얼른 인덕원으로 가는데, 인덕원은 토요일에 콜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걱정스러운데, 그래도 뭐 갈만한 데가 지금 평촌하고 인덕원이니까 얼른 이동하겠습니다. 네. 아, 그놈의 카카오 숙제 때문에 이제 간신히 숙제했네요. 네, 어, 레드 했습니다. 레드. <laughs> 아, 로지 숙제가 없어지니까 카카오 숙제가 생겨가지고 스트레스 엄청 받네. 네. 뭔 동네가 차도에 차가 하나도 안 다니고 사람도 안 다니네요. 와, 깜깜하네, 깜깜해. 다 자나 봅니다. 백운 호수. 네, 방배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방배동. 네. 어, 여기가 서울 맞나? 아, 현재 시간이 어, 한 시 이십사 분. 아, 두 시 이십사 분이네요. 여기는 서초구 방배동입니다. 방배 하나 아파트고요. 저 여기서 서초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젊으신 분이시네. 현재 시간 세 시 십삼 분. 여기는 남양주 보건소와 남양주 경찰서 에일린의 뜰 아파트 내려드렸고요. 근데 이제 아파트에 주차하신 게 아니고 그 앞에 공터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다 주차시켜 드렸거든요. 네, 주차는 잘 시켜 드렸는데 고객분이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이제 제가 휠을 내리니까 그냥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카드구나 해가지고 어? 또 맞춤콜이다. 어플을 딱 봤는데 아유, 취소해야지. <laughs> 도곡리는 가면 안 됩니다. 지금 필터가 나와야 돼가지고 와, 취소했고요. 그, 그래서 이제 현금이구나 해가지고 딱 어플을 봤는데 완료를 쳤거든요. 그리고 딱 어플을 봤는데 현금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얼른 가서 손님 이거 저기 현금이신데요. 그러니까 모르, 모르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카드로 불렀는지 현금으로 불-, 불렀는지 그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간혹 가다가 그런 분들 계세요. 다행히 바로 확인해가지고 <laughs> 못 받은 적은 없는데 저도 이제 그 휠 내리냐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저는 여기서 남양주 그 이, 어, 도농동 이마트 쪽 빙그레 쪽으로 해서 구리나 다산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산역이 주말이니까 다산역이 핫할 것 같은데, 네, 이동하겠습니다. 삥콜 하나만 타면, 아, 오늘 사십만 원 매출. 와, 오래간만에 사십만 원 해야죠. 네. 와, 썰렁하다. 지금 농수산시장에서, 구리 농수산시장에서 갈매 가는 게 이만 원짜리가 계속 빠졌다가 떴다가 빠졌다가 떴다가 그러거든요. 와, 진상 같습니다. 진상. 네. 와, 삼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삼십 분 들어가야겠습니다. 네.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집 근처까지 오긴 됐는데 삥콜 하나 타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드디어 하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하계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네, 원래 하계동 가는 걸 잡았는데요. 그 여기, 여기가 산호동입니다. 산호동인데 여기 경유했다가 하계동 가는 거, 집 근처 가는 걸 잡았는데 <laughs> 여기서 종료하신다네요. 예, 술이 많이 취해가지고. 요금은 그대로 하고, 왜냐면, 어, 차 위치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헤맸습니다. 그 이 건물 갔다 저 건물 갔다가 하고, 그 다음에 또 원래 경유지였는데 도착지가 바뀌어가지고 제가 주저주저 하니까 <laughs> 요금 그대로 하셨고요. 아, 저도 집에 가는 걸 <laughs> 잡으려고 했는데 산호동입니다. 산호동. 네, 저는 여기 퇴견 해가지고 별내로 해가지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왕숙천 길로 해가지고 어쨌든 주말 목표는 달성했고요. 오래간만에 네, 사십 개 네, 달성을 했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하시는 기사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돈 많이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어, 탁송, 예, 다음 달부터는 이제 탁송을 하기로 해가지고 돈을 더 많이 많이 벌어야죠. 보험료가 많이 나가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 감사합니다. 와, 이 별내동에 양평해장국이 생겼네. 어.
아이씨, 안 개주됐잖아 형 때문에. 안 돼, 안 돼.